성혼 선언문. 신랑 정현학군과 신부 정효선 양은 일가 친척과 친지들을 모신 이 자리에서 평생을 함께할 부부가 될 것임을 굳게 맹세하였습니다. 이에 두 사람의 혼인이 진실되고 원만하게 이루어졌음을 여러분 앞에 엄숙히 선언합니다. 2021년 6월 13일 은사가 다 하더라. 그러면 안 되면 그때는 어떡하자고?
그때는 너의 다툼을 적에게 알리지 말고 둘이 적당히 알아서 원만하게 해결해라. 부부란 원래 그렇게 아웅다웅 투닥거리면서 서로 작아져가며 살아가는 것 같아요. 오늘 결혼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 마지막으로 사랑스러운 어여쁜 딸을 저희 아들 배필로 허락해 주신 사모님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다시 한번 손주를 대표해서 이 자리를 함께 빛내주신 하객 여러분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여러분 모두의 가정에 기운과 건강이 늘 함께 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. 축하해 주신 모든 분들의 은혜 잊지 않고 살아가겠습니다.
잔에 담긴 약속 하나, 항상 너의 곁에서 널 지켜줄 거야. 날 믿어준 너였잖아. 나 바라는 건 오직 하나, 영원한 행복을 꿈꾸지만 화려하지 않아도 돈 같진 않아도 너만 있어주면 돼. 걱정 마. 언제나 이 순간을 잊지 않을게. 내 품에 나 바라는 건 오직 하나, 영원한 행복을 꿈꾸지만 화려하지 않아도 돈 같진 않아도 너만 있어주면 돼. 약속해. I believe. 힘들 때 너의 그늘이 되어줄게. 내 품에 안긴 너의 미소가 영원히 빛을 잃어가지 않게. 'Cause your love is so sweet, you are my everything. 첫날 밤에 단풍에 젖어 다른 말이 아냐, 난 변하지 않아. 오직 너만 바라볼 거야. Whoa, you're light of my life, you're the one in my life. 내 모든 걸 다 잃는데도 후회하지 않아. 오직 너를 위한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. You're light of my life, you're the In my life, 내 모든 걸 다 잃은 후회하지 않아. 오직 너를 위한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. All I ever want is your love.
결혼 너무 축하하고 코로나 때문에 정신 없는데 준비하느라 너무 고생했다. 현학 씨랑 행복하게 살고 앞으로 편집 안 되나요?
또 효선아 결혼 너무 축하하고, 너도 빨리 애기 가져. <laughs> 너무너무 축하하고 우리도 평생 함께하자. 축하해.
주인님 먼저 하세요. 그거 뭐 눌러야 돼요? 아니에요. 그냥 해요. <laughs> 대리님 결혼 축하드려요.
대리님 결혼 축하드려요. 행복하게 사세요. 감사합니다.
그래, 현아가 효선아 결혼 축하한다. 알딸 낳고 잘 재미있게 잘 살아라.
좋은 인연으로 만났으니까 좋은 가정 이루고 효도란 게 다른 게 없으니까 너희들이 행복하게 잘 사는 게 바로 효도다. <laughs>
효선아, 현아가 오늘같이 좋은 날 식을 올리게 돼서 참 다행이야. 앞으로 어려운 일도 있을 수도 있겠지만 항상 현명하게 잘 헤쳐나가길 바래. 그리고 지금처럼 늘 꾸준한 마음으로 서로 사랑하고 아껴주길 바란다. 사랑해.
누나를 누가 감당할까 생각을 했는데 좋으신 분이 나타나 주셨네. 그래서 결혼 축하하고 앞으로 오래오래 싸우지 말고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어. 누나 사랑해.